결국 파리올림픽에서 최악의 사건을 또 중국이 만들어내고야 말았다. 한국에 대한 파렴치한 방해 공작을 펼치던 중국은 만행이 전 세계에 드러나게 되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를 자국 선수에게까지 한다는 것이다. 중국의 탁구 실력은 중국을 싫어하는 사람도 알 만큼 세계 최강입니다. 중국에게 탁구란 한국에겐 양궁 같은 종목으로 금메달 효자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탁구협회에 가입된 사람만 4천만 명으로 명실상부 탁구 최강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뛰어난 실력과 반대로 관중들은 뛰어난 매너를 가지지 못했는데요. 파리 올림픽 여자 단체 준결승 한국과 중국의 경기. 외신들과 전문가들은 전부 중국의 압도적인 승리를 예상했으며 무난하게 결승에 진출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전문가들의 예상대로 단체전에선 중국이 두 게임을 내리 가져온 상황이었는데요. 중국의 CCTV는 두 게임을 이긴 후 이런 말을 하면서 한국 선수들을 비꼬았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오늘 밥을 먹을 때 돌을 씹어먹은 것 같다. 중국 선수들은 날개를 먹은 듯 움직임이 부드럽고 날렵한데 한국 선수들은 그 반대다. 돌을 먹고 몸이 무거워진 거북이같이 동작이 굼뜨고 상황 판단이 느리다. 역시 중국이 탁구의 세계 강국이고 한국은 100년을 연습해도 따라잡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을 한국 선수들이 전해들었을까요? 중국의 도발에 한국 선수들은 3게임을 승리하면서 기세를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시작된 4게임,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스코어는 8대9 1점 차이에서 전지희 선수가 서브를 준비하다 갑자기 눈을 찡그립니다. 바로 중국 관중이 전지희 선수를 향해 플래시를 터뜨린 것인데요. 전지희 선수는 심판을 바라보면서 경기를 잠시 중단해달라고 요청했고 전광판에도 플래시를 켜지 말아달라는 안내가 등장했습니다. 플래시를 켜지 말라는 이유는 집중력이 흐트러지기 때문입니다. 탁구공이 하얀색인데다 타 구기 종목에 비해 공이 작기 때문에 플래시를 비추게 되면 공이 어디로 가는지 확인이 어려운 거죠. 그러나 심판이 하지 말라고 제지했음에도 불구 중국 관중들은 자꾸 사진을 찍는 척하면서 우리 선수 쪽으로 플래시를 비춥니다. 결국 준결승에서 우리 선수들은 중국에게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영국의 BBC는 중국 관중의 행태를 비판하면서 파리 올림픽 동안 문제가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관중들은 파리 올림픽에서 문제점들이 가장 많았던 관중들 중 하나로 꼽힌다. 펜싱 경기에서 프랑스 관중이 한국 선수들을 괴롭혔다면 탁구에서는 중국 관중들이 한국 선수들을 괴롭혔다. 탁구가 시야에 예민한 스포츠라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고 상당한 집중력을 요구한다. 그런데 이렇게 중국 관중들이 개입해서 선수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린다면 그것은 공정한 경쟁이라고 할 수 없다. 올림픽위원회는 이런 상황이 있을 경우 실격까지 생각해야 할 문제이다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이러한 문제는 한두 번 적발된 것이 아니며 아주 상습적이었던 것으로 드러나는데요. 지난 항저우 아시안게임 4강전 신유빈과 순잉샤의 경기. 한때 2대7까지 끌려갔던 신유빈은 8대8로 균형을 맞추는 기적을 보입니다. 신유빈이 다음 서브를 준비하는 순간 플래시가 터지고 신유빈은 심판에게 항의합니다. 알고 보니 중국 관중들이 신유빈을 사진 찍는 척하면서 플래시를 터뜨렸던 것인데요. 신유빈은 경기 후 이것도 다 경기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견뎌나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한다고 웃어 넘겼는데요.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이를 자국 선수인 중국 선수에게까지 한다는 것인데요. 탁구 여자 단식 결승전 첸멍과 순잉샤의 경기에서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순잉샤를 응원했습니다.
이유는 첸멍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고 순잉샤에게 자리를 넘겨줘야 한다는 것이었죠. 또 중국인들은 순양사에게 돈을 걸면서까지 경기를 봤다고 하는데요. 예상대로 관중들은 첸멍에게 플래시 공격을 펼쳤습니다. 또 금메달을 땄음에도 야유를 하는 비신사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밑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중국 탁구 레전드 왕하오는 이러한 사태에 대하여 신사적인 행동이 아니라면서 자제를 요청했지만 다음 대회부터라도 중국 관중이 변화할지는 현재도 미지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